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135편입니다. 시편 135편 1절에서부터 마지막 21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시편 135편 1절에서부터 21절까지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찬송하라. 여호와의 집 우리 여호와의 성전 곧 우리 하나님의 성전뜰에 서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음이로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께서는 위대하시며 우리 주는 모든 신들보다 위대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그가 기뻐하시는 모든 일을 천지와 바다와 모든 깊은 데서 다 행하셨도다. 안개를 땅 끝에서 일으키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를 만드시며 바람을 그 곳간에서 내시는도다. 그가 애굽의 처음 난 자를 사람부터 짐승까지 치셨도다. 애굽이여, 여호와께서 네게 행한 표적들과 징조들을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보내셨도다. 그가 많은 나라를 치시고 강한 왕들을 죽이셨나니 곧 아모리인의 왕 시혼과 바산왕 옥과 가나안의 모든 국왕이로다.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시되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셨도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이 영원하시니이다. 여호와여, 주를 기념함이 대대에 이르리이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판단하시며 그의 종들로 말미암아 위로를 받으시리로다. 열국의 우상은 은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그들의 입에는 아무 호흡도 없나니 그것을 만든 자와 그것을 의지하는 자가 다 그것과 같으리로다. 이스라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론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레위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예루살렘에 계시는 여호와는 시온에서 찬송을 받으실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우리가 방금 읽은 이 시편 135편에는 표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누가 지었는지 아니면 무엇 때문에 지었는지 어떤 목적으로 지었는지 우리가 알 수는 없습니다. 다만 내용상으로 보면 찬양시에 속한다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알게 되고요. 또 찬양의 시입니다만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출애굽하여 주신 그 출애굽의 과정을 쭉 노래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아마 유월절에 이제 출애굽을 한 거니까 유월절에 성전에서 불렀던, 성전에 성도들이 다 함께 모여서 유월절 날 성도들이 다 성전에 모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 모여서 함께 불렀던 찬양이 아니겠는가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2절을 보게 되면 여호와의 집 우리 여호와의 성전 곧 우리 하나님의 성전뜰에 서 있는 너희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님의 성전뜰에 그 많은 사람들이 다 운집해 있어가지고 한 목소리로 하나님을 불렀던, 하나님께 찬양을 불렀던 그러한 시가 아니겠는가 이렇게 학자들은 이렇게 추측을 합니다. 자, 1절부터 봅니다. 1절에 할렐루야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찬송하라 이렇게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렇게 명령 1절에 나오고요. 그러면서 이제 2절은 이제 방금 읽은 것처럼 이 성전뜰에 모여있는 너희여 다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3절로 이제 넘어갑니다. 3절을 보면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라 1절에 할렐루야 여호와 이름을 찬양하라 찬송하라 이렇게 뜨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해야 되는 이유가 3절에 나오는데 왜 하나님을 우리가 찬송해야 되느냐? 하나님은 선하시고 그 이름이 아름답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이 아름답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해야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이걸 우리가 굳게 믿고 있어야 돼요. 하나님은 선하신 분, 하나님은 좋으신 분, 좋으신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 나에게 악으로 갚지 않으시고 나를 괴롭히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나에게 늘 선한 것으로 채워주시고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 때로는 하나님이 이해가 되지 않을 때도 있어요. 왜 내 기도를 빨리 들어주시지 않는가? 왜 내가 기도하는 것을 빨리 이렇게 응답해 주시지 않고 왜 가만히 계시는가? 하나님이 왜 저렇게 나에게 이런 길로, 내가 기뻐하는 길이 아니라 내가 싫어하는 길로 나를 인도하시는가? 그는 나보다 더 지혜로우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좋은 것으로 베풀어 주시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라는 겁니다.
우리도 자녀들 키울 때 그렇잖아요. 해달라는 거 어떻게 다 해줍니까? 능력이 없어서 못 해주는 게 아니라 그걸 해줬다가는 아이들이 망치거든요. 아이들을 망치는 거거든요. 아이들이 잘못되기 때문에 안 해주는 게 많습니다. 아이들은 속상하죠. 왜 이거 달라고 그러는데 이거 안 해주나? 왜 이거 하고 싶은데 왜 이거 못하게 하나? 아이들은 속상합니다만 부모는 아닙니다. 물론 능력이 있습니다만 안 해주는 겁니다. 이것보다는 우리 아이한테는 이것보다는 저것이 더 좋겠다. 다 그런 하나님의 크신 그 섭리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다. 하나님은 나에게 좋은 것으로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이게 흔들려서는 안 되는 것이고요. 자, 3절을 계속해서 보는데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아름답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아름답다는 얘기는 예쁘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예쁘다는 얘기가 아니라 사랑할 만하다, 흠모할 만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사랑할 만한 분이시고 우리가 흠모할 만한 분이시고 우리의 찬양을 받으실 만한 분이시고 우리가 늘 찬송해야 되는 분이십니다 하는 의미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아름답다 이렇게 3절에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사랑스럽습니다. 하나님은 참 우리가 사랑해야 되는 분입니다 하는 이야기고요. 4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선하심이 무엇인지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가 나옵니다. 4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음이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하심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한테 좋은 것으로 많이 베풀어 주셨는데 뭐가 우리한테 좋은 것이 있느냐? 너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다는 겁니다. 이게 복 중에 복이라는 거예요. 은혜 중에 은혜라는 겁니다. 뭐 세상에서 내가 돈을 많이 벌고 뭐 높은 지위에 올라가고 권세를 누리고 뭐 출세하고 뭐 건강하고 뭐 굉장한 걸 누려야 그것이 은혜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하나님께서 나를 자녀 삼아 주신 것, 이것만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족하다는 겁니다. 그것만으로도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좋은 것으로 베풀어 주신 분이십니다. 이렇게 노래합니다. 아무리 세상에 많은 것을 다 가지고 누리면 뭐합니까? 내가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인데 그러면 아무 소용없는 것이거든요. 반대로 내게 많은 것이 있지 않아요. 재물도 부족하고 건강도 부족하고 뭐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그것만으로도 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가는 사람이라 하는 겁니다. 그걸 지금 4절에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것만으로도 선하신 분이십니다.
자, 이제 더 이제 그것을 넘어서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또 다른 이유들이 계속해서 나오는데 5절입니다. 5절을 보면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께서는 위대하시며 우리 주는 모든 신들보다 위대하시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찬양을 받으셔야 되는 또 이유 중에 하나는 하나님은 온 우주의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운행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하나님은 위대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6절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온 천지 만물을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신다 말을 합니다. 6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그가 기뻐하시는 모든 일을 천지와 바다와 모든 깊은 데서 행하셨도다. 하나님께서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온 우주를 운행하시고 역사를 주관하시는, 그리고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찬송해야 됩니다. 이렇게 지금 노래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8절부터 이제 넘어가겠는데요. 이제 7절은 이제 하나님, 6절, 7절은 이제 하나님께서 이 천지를 운행하시는 이야기가 나오고요. 이제 8절을 보면 이제 출애굽 이야기로 넘어갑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출애굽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8절과 9절에서는 애굽을 하나님께서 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탈출하게 되는, 출애굽하게 되는 그 과정의 이야기가 8절하고 9절에 나오고요. 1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광야 생활, 40년간의 광야 생활을 거쳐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그 과정들을 이야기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라는 거예요. 뭐 출애굽 과정에서 10가지의 재앙이 있어서 하나님이 위대하시다. 물론 그것도 10가지 재앙이 놀라운 기적이죠. 뭐 홍해도 갈라지고 뭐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놀랍습니다만 출애굽이라고 하는 그 자체가 위대한 겁니다. 400년간 종살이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런 정치력, 경제력, 군사력, 외교력, 조직력도 없이 그냥 하나님의 은혜로 그 가장 강력한 그 애굽, 그 제국에서 탈출해 나왔습니다. 이 자체가 기적인 것이고요. 그 많은 사람들이 아무것도 없는 그 광야에서 40년 동안 굶어 죽지 않고 그렇게 살아남은 것 그 자체가 기적이고요. 가나안 땅, 그날 사람들은 이미 철기 문명으로 넘어간 사람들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직 청동기에 머물러 있고요. 청동기라도 제대로 갖고 있지 않았겠죠. 무슨 광야에 무슨 장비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 말도 안 되는 이 전력, 군사력의 전력이 차이가 남에도 불구하고 그 가나안 백성들을 몰아내고 그 땅을 차지한 것 그 자체가 기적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지금 우리가 여기까지 왔다는 겁니다. 근데 이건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뭐 별 볼 일 있습니까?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기적의 기적을 우리가 계속해서 기적의 연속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지금 우리가 여기까지 왔다는 겁니다. 지난 과거를 되돌아보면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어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래서 8절부터 13절까지 쭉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출애굽하여서 광야에서 지내서 그리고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지금 우리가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노래를 합니다. 자, 15절로 넘어갑니다. 15절을 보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권면합니다. 지난 과거를 쭉 회상하면서 우리가 회상했다면 15절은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지금까지는 지나간 과거이고 우리는 현재를 살아가는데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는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느냐? 15절 열국의 우상은 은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라. 16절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17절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그들의 입에는 아무 호흡도 없나니. 18절 그것을 만든 자와 그것을 의지하는 자가 다 그것과 같으리로다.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들을 이끌어서 출애굽하게 해주시고 광야로에서 40년간 생존하게 하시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해주시고 지난 과거를 되돌아보면서 그렇다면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우상을 섬기지 말고 하나님을 섬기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말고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섬겨야지 저 죽은 우상, 아무 생명력 없는, 아무 능력 없는 저 우상, 그냥 금덩어리, 은덩어리, 돌덩어리, 나무덩어리 여기에 절하고 거기에 굽실굽실거리면서 그것을 붙잡고 그것을 의지하지 말라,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제가 종종 말씀을 드립니다만 우상은 꼭 뭘 세워놔야 우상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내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이 바로 내 우상입니다. 내가 만약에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고 돈을 더 의지한다면 나는 아무리 신앙생활 오래 하고 뭐 직분이 뭐 목사고 장로고 권사고 상관없이 나는 우상 숭배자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다른 것을 의지하고 있다면 나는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다고 돈이 필요 없고 뭐 다 세상에 있는 것도 필요 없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필요하죠. 당연히 필요합니다만 그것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그 다른 것들이 다 축복이 됩니다. 나한테 은혜가 됩니다. 그런데 내가 만약 예를 들어서 돈이 있다. 뭐 돈을 제가 종종 얘기합니다만 그만큼 돈이 이 현대사회에서 중요하니까 말씀을 드립니다. 돈이 있다. 내가 돈이 참 중요합니다만 돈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한다면 돈은 나에게 복이 됩니다. 은혜가 됩니다.
그런데 돈이 중요해요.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이 돈이 중요하다는 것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돈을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돈을 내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한다면 돈은 나에게 우상이 되어서 결국 돈은 나에게 화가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한테 복을 받는 이유는 간단해요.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하면 되는 겁니다. 아무튼 지금 이렇게 15절부터 18절까지 전능하신 하나님을 잊어버린 채 우상을 섬기지 말아라. 지금 백성들한테 권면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상 숭배를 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라 이렇게 이야기한 것이고요. 19절로 넘어갑니다. 이스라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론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20절 레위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아, 꼭 여기 레위 족속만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모든 이스라엘 족속들아, 모든 성도들아, 하나님을 믿는 모든 성도들아, 하나님을 잊지 말고 하나님을 늘 찬송하고 하나님을 늘 찬양하라. 늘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나아가라. 21절 마지막 절, 예루살렘에 계시는 여호와는 시온에서 찬송을 받을지어다. 할렐루야, 이렇게 되어 있는데, 물론 여기서 말하는 예루살렘 그리고 시온이라고 하는 것은 지리적인 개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 현재 신약 시대에서는 이 지리적인 개념이 벗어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꼭 예루살렘, 저 지구 반대편에 있는 이스라엘 예루살렘에 가야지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아닙니다. 믿음 안에, 믿음이라고 하는 이 영역 안에 머물러 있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을 받기를 원한다면 우리가 믿음 안에 머물러 있어야 하나님의 복을 받는 것이지. 나는 믿음을 벗어나려고 해요. 나는 하나님 품에서 벗어나려고 합니다. 세상을 향해서 훨훨 날고 싶어요. 하나님에서 벗어나서. 그런 사람한테 하나님은 복을 주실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럼 복을 주어봤자 그 복은 오히려 화가 돼서 그 사람을 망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믿음의 영역 안에 머물러 있는 사람, 하나님의 그 손에 붙들려 있는 것을 기뻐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계시는 여호와는 시온에서 찬송을 받으실지어다. 그래서 우리가 늘 믿음의 영역 안에서 머물러 살아가는 복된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늘 누리시는, 믿음 안에서 누리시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